보여주자. 그냥 샌드위치 판넬을 그냥 노출하다. 실내에서 그냥 보여주자. 그러면 지붕은, 그러니까 벽은요, 벽은 목조니까 공도 덮으면 안 되는 게
이현욱님을 만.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이 지붕 벽.
일지 일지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은퇴 후 생활 전원주택 브라질, 브라질 갑니다. 뭐 우루과이, 아르헨티나, 브라질, 칠레. 만만한 동네죠. 만만. 우리가 따라하기에 만만한 동네입니다. 브라질 좋습니다. 브라질 가보시면 이십오 평입니다. 이십오 평. 그래서 큰 지붕인 거죠. 큰 지붕. 요런 거 좋죠. 큰 지붕인데 요렇게 뻐꾸기 창을 낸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거실의 층고를 높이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돼 있다. 근데 아 이게 좀 이렇게 높일까? 공사비가 많이 들잖아요. 이렇게 하고 햇볕이 들게 이렇게 하면 요 공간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런 개념이 재밌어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평면도가 재밌습니다. 평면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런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골강판, 골강판, 싸구려 골강판. 이상하게 남미는 다 이렇게 그러니까 리얼 증, 저 칼라 강판도 아니고 이렇게 골강판 이런 거 좋아합니다. 음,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얘네들은. 어쨌든 이게 나무 기둥에 이제 유리, 크, 이, 이 사십오 도 만난 유리 봐, 유리, 유리. 우리는 좀 그렇지만 이게 브라질이니까 가능하죠. 근데 그 여기 벽난로가 또 하나 있죠. 밤에는 좀 추우니까 벽난로 하나 가지고 이제 난방이 가능한 이제 목조주택이죠. 목조주택입니다. 이거 벽돌집 아니에요? 연출입니다. 이거는 벽돌로 이제 디자인을 한 거죠. 디자인을. 그래서 보면 이게 벽돌도 아니고 뭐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블럭이죠. 거의 벽돌 이만해. 이만한 걸로 해서 블럭으로 이렇게 이제 한 겁니다. 그래서 유리가 좀 많아 보이는 거죠. 사실은 유리가 너무 많더라고요. 지붕이 최대한 떠 있어 보이게 하려고 이제 디자인을 한 건데, 옆에서 보시면 거의 그냥 지붕이 있고 여기는 있고 여기는 거의 다 유리입니다. 유리. 다 유리야, 다 유리. 뭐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가는 이런 은퇴 후 살고 싶으면 전원주택이라는 게 아스팔트로 이렇게 뭐 포장을 할 거냐 아니면 잡석을 깔 거냐, 얘네들은 대부분 그냥 잡석을 깔더라고요. 그래서 뭐 요런 요런 디자인, 목조주택인 거죠. 가볍게 만든 건데 평면도가 재밌습니다. 평면도가 아주 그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평면도입니다. 볼게요.
재밌지 않나요? <laughs> 볼게요. 엘, 디, 케이. 마당에 엘디케이를, 엘디케이를 몬다. 오, 좋아, 좋아. 되게 레벨 차가 있어요. 이게 땅이 약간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경사가 졌잖아요. 경사지니까 공간도 <laughs> 경사가 진 겁니다. 공간도. 여기가 방이야. 방이. 방이 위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참인 거죠. 중간에서 내려가고 중간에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에 계단이 있는 겁니다. 여기 현관인데, 현관인데 문을 열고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야. 레벨 차가 있는 거죠. 이게 경사졌으니까. 경사면을 그냥 살린 겁니다. 심지어는 여기 화장실은 이게 경사면이니까 흙이 묻혀, 이렇게. 흙이 묻혀. 요 묻히는 공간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그래서 화-, 방 세 개에 화장실이 세 개야. 화장실 세 개입니다. 그래서 손님 화장실 같은 거 없어. 방에서 그냥 화장실 가는 거야. 보시면 요 방의 화장실은 여기야. 샤워부스, 변기, 세면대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는 더 재밌어. 여기는 더 재밌어. 여기는 붙박이장이 또 있어요. 붙박이장, 붙박이장이 있고 이렇게 양쪽에 열면 여기 만나. 그래서 만나. 공용이죠. 공용은 세면대 두 개는 같이 써. 넓은 방 사이즈의 넓은 공간 있죠. 이 문을 열면 여기 변기, 이 문을 열면 목욕탕이 하나 있어요. 목욕탕. 목욕탕이 있습니다. 그래서 찜질도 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 방 사이즈는 삼 점 이에 이 점 구야. 삼 점 이, 이 점 구, 삼 점 이, 이 점 구, 삼 점 이, 이 점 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목구조고요. 그러니까 목구조랑 블럭이 같이 있는 겁니다. 어, 하이브리드야, 하이브리드. 여기는 블럭, 여기는 이제 블럭인 거죠. 블럭. 콘크리트도 아니야. 블럭, 블럭. 아, 이거 방수가 괜찮을까? 흙이 묻히는데, 이게. 이, 보시면, 아, 이게 블럭에 이거, 야, 이거, 야, 이게 물이 안 들어오나? 모르겠어요. 하여간. 하여간 그렇습니다. 보시면 여기 옹벽으로도 쓰는 이 블럭이야. 보시면 이, 이, 이 어떻게 보면 축대를, 이 흙을 받치는 요, 요게 요 안까지 쫙 들어가는 거죠. 이런, 그런 디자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이 벽돌 가지고 이걸, 아, 이게 방수가 되려나? 모르겠어요. 전 모르겠습니다. 비가 그렇게 뭐, 비가 막 좀 오는데 그래도 오는데 건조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어찌됐든 블럭이야. 블럭, 블럭, 블럭. 여기도 블럭이죠. 나머지는 이제 목, 목구조입니다. 목구조. 지붕은 당연히 이제 목구조인 거죠. 그래서 어쨌든 방 세 개에 화장실 세 개.
럭셔리 아닙니까? 럭셔리, 럭셔리. 요게 이십오 평이에요. 이십오 평. 요거는 또 엘디케이인 거죠. 그래서 요 공간은 엘디케이인 거죠. 그래서 이 레벨은 보지 마세요. 레벨은. 이게 그냥 땅이 경사졌으니까 레벨을 해서 단단단 했다는 건데 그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남쪽에 view가 좋은데 엘디케이를 놓는다. 그 다음에 방 세 개를 나란히 놓는다. 그럼 어떻게 정사각형이 됐죠? 뭐 화장실 어떻게 놓는다? 그냥 뒤에다 붙인다. 그래서 방 세 개에 화장실 세 개를 놓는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뭐 복도가 없죠. 여기 없다고 생각하세요. 여기. 여기는 지금 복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이 좀 좁아 보여. 좁아 보이는. 왜냐면 삼 점 오밖에 안 되잖아. 삼 점 오밖에. 근데 이게 여기 없다고 생각하시면 거의 뭐 사 점 육 되잖아. 사 점 육이면 꽤 큰 거실입니다. 꽤 큰 주방이니까 이걸 다 그냥 하나의 엘디케이로 보자고요. 엘디케이로 보고 여기에 방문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뭐 어때? 뭐 여간방이야? 방문이 이렇게 세 개가 보여? 뭐 어때? 괜찮아. 뭐 어때? 그 화장실은 어떻게 한다? 방을 통해서 들어간다. 어차피 각자 화장실이니까. 그 손님이 놀러와도 아니 방 통해 들어와도 되잖아. 뭐 어때? 그래서 저만 그런가? 어쨌든 그러면 화장실도 세 개니까 그럼 재미있게 한번 해볼까? 그러면 요 화장실은 일반적인 화장실을 하고 하나는 목욕탕, 하나는 변기만 있고 여기는 세면장으로 봐서 요 방둥에 또 재밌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런 평면도가 좋더라고요. 평면도가 좋아서 제가 이제 소개를 한 겁니다. 브라질. 어떻게 보면, 어, 음, 설계 수준은 훨씬 높아요. 우리나라보다도 브라질이 훨씬 높다. 부럽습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어찌됐든 근데 이제 생각보다 이게 <laughs> 이거 뭐 나무로 봐 좀 막지. 이게 지금 그냥 보이네. 이게 이제 골강판이 이게 널 이게 한 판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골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 게 한 판을 뚝뚝뚝 놓고 이게 나무 웬만하면 좀 이렇게 우리 루바를 치거든요. 안 쳐? <laughs> 안 쳐. 이거 왜 쳐? 돈 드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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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죠. 내부. 요게 그 사진입니다. 요게 현관이죠. 현관인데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사실은 여기 벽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복도가 따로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요 벽이 있네, 있는 겁니다. 이렇게 벽이 있는 거죠. 그래서 좁아 보여. 좁아 보입니다. 여기 옆에 사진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내려오고 올라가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삼 점 육밖에 안 돼서 좁아 보이죠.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이거를 여기까지 가자는 거죠. 이렇게, 이게, 이게 경사졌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그런 건데, 여기가 이제 여기 플랫하게 가서 요 부분이죠. 요 삼각형으로 만든 거죠. 여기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뻐꾸기 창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 요 부분 이제 창 있죠. 거의 단창이에요, 단창. 거의 뭐 폐허죠. 폐허가 폐허. 밤에는 이제 벽난로. 요건 또 콘크리트 박스로 하고 나무 기둥에 이제 유리로 낀 거죠. 단열이 그렇게 심하진 않으니까, 단열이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심하게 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여기 창 있죠. 창을 보면 디테일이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이 와이어가 달렸죠. 와이어가 보이세요? 와이어? 이게 달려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창이 띠띠띠띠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단창입니다. 단창. 폐허 같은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안 더우니까, 안 추우니까, 안 추우니까. 그러니까 그림자만 져도 시원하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방에도 이게 그냥, 그냥 단열재가, 단열재가 없어. 아니, 좀 이렇게 넣어주면 안 되나, 이거. 아, 참. 여기 비닐도 안 벗긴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농담입니다. 농담이고. 어쨌든 골강판이 지금 보이고 있다. 거의 샌드위치 판넬 같은. 그러니까, 어, 단열재가 있는 걸로 한번, 하, 참 재밌어요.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샌드위치 판넬 같아. 아무리 봐도 샌드위치 판넬. 샌드위치 판넬로 할게요. 이거, 이게 판이네. 샌드위치 판넬이네. 아, 이거, 아, 너무 좀 한 거, 아, 제가 이제 샌드위치 판넬을 쓰지 말자. 그거는 이제 이 나라는 괜찮아요. 이 나라는 결로라는 게 없잖아요. 결로라는 게. 그래서 우리는 이게 철판이잖아요. 우리나라는 결로가 있다. 그래서 이 샌드위치 판넬을 어떻게 해서든지 결로가 안 생기게 뭔가를 하, 해야 되잖아. 그런 일이 너무 힘들어. 힘들어. 근데 이 나라는 가능하다. <laughs> 이 나라는 가능하다. 그래서 아, 이거 샌드위치 판넬이었네요. 아, 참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아, 이거 샌드위치 판넬이구나. 샌드위치 판넬이네. 떡떡떡 놓은 거죠. 떡떡떡 놓은 겁니다. 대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방에도 지금 샌드위치 판넬 보이죠? 차라리, 차라리 이거를 노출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차라리 이거를 뭔가를 자꾸 안에서 섞어치고 마감을 하면 이 안에서의 그 습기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이 철판에. 이, 이, 이. 그래서 차라리 보이면 괜찮다니까. 차라리 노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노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 방법이 될 것 같은데. 좀 보기는 싫지만 이게 좀, 아, 이 샌드위치 판넬, 아, 보기는 나무로 뭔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차라리 보여서 이 습기가 빠지게, 빠지게. 이게 뭔가를 여기 뭔가를 이렇게 이런 거죠. 한 삼, 사 년 지나서 그 안에 자꾸 곰팡이가 생기거든요. 이 안에서 결로가 생기니까 차라리 보여줘, 보여줘. 물이 떨어지게 차라리 보여줘. 그게 나을 수도 있겠네. 그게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많은 걸 배웠네. 어쨌든 샌드위치 판넬로 이렇게 나무 위에 이 서까래에다가 샌드위치 판넬을 떡떡떡 얹었다. 그리고 그거를 뭔가 숨기지 말자. 차라리, 차라리 숨기지 말자. 그게 정답이다. 그래서 화장실은 이렇게 이제 목욕탕도 이렇게 있는 거죠. 뭐 할 거, 뭐 할 거 다 했어요. 뭐 배관을 숨긴 거죠. 배관을 숨긴 겁니다. 이게 아, 이쁘긴 한데 이게 나중에 이렇게 교체가 어렵습니다. 이 벽 속에 이 배관이 숨어 있잖아요. 원래 벽 속에 이 배관이 다 있는 겁니다. 있는 거잖아. 이게 나중에 수리할 수도 있고 교체도 할 수 있잖아. 그러면 이거를 아, 이거 별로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브라질 큰 지붕집 샌드위치 판넬집, <laughs> 샌드위치 판넬집 차라리 숨기지 말자. 차라리 숨기지 말자. 그리고 그거를 최대한 디자인으로, 디자인으로 커버하자. 그래서 이 하이브, 하이브리드가 많습니다. 목조의 샌드위치 판넬, 그 다음에 블록조, 뭐 있을 거 다 있어. 괜찮은데요? 괜찮은데요? 차라리 숨기지 말자. 그거를 숨기다 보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냥 목, 제 목조는 뭐냐면 샌드위치 판넬을 하지 말라는 이유는 뭐냐면 그 샌드위치 판넬을 자꾸 숨기잖아요. 숨기다 보면 그 공사비가 많이 들어. 그 공사비가 많이 들면 결국은 그 샌드위치 판넬이 싼 게 아닙니다. 결국은 그걸 막다 보면 결국은 똑같은 공사비가 들잖아. 그 다음에 이게 결국은 나중에 문제가 생긴다니까. 그 안에서, 안에서 차라리 보여줘, 보여줘. 심지어는 여기 물이 맺히면 닦으면 되잖아. 닦으면 결론. 여긴 브라질이니까 가능한데 여기서 우리가 아이디어를 얻-, 얻는 거죠. 보여주자. 그냥 샌드위치 판넬을 그냥 노출하다. 실내에서 그냥 보여주자. 그러면 지붕은, 그러니까 벽은요, 벽은 목조니까 어차피 벽은 목조니까, 벽은 목조니까 벽에는 글라스를 놓고 마감을 하고 지붕, 지붕 삼십 뭐 이렇게 두꺼운 거 있어. 샌드위치 판넬 두꺼운 걸로 덕덕덕 얹히는 거죠. 괜찮은데? 괜찮은데? 아, 한번 도전해 볼까요? 제가 한번 샌드위치 판넬로 목조와 샌드위치 판넬의 만남, 그거를 지붕에는 쓰면 어떨까 싶은 거죠. 지붕 공사할 때 덕덕덕 놓고 금방 끝나잖아요. 왜냐하면 목조주택의 지붕 과정이 꽤, 꽤, 되게 뭐라 할까, 이게 과정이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차라리 목조도 마찬가지잖아요. 벤트 만들고 난리치잖아요. 차라리 노출하자. <laughs> 차라리 노출하자.
숨기는 게 자꾸 뭐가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은 일 점 오, 편리성은 일 점 오, 가성비는 일 점 사였어요. 이 가성비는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가성비가 너무 좋은데? 가성비는 일 점 육, 일 점 육 하겠습니다. 아우, 샌드위치 판넬 좋았어요. 이거는 그러면 삼, 삼. 그래서 에너지 효율은 뭐 브라질이니까 가능한데 이게 우-, 이거 유리가 너무 많아요. 어떻게 보면 벽을 좀, 벽에 유리창을 좀 줄이는 걸로 하는 게 맞겠죠. 맞겠죠. 그래서 오늘의 브라질 큰 지붕집, 큰 지붕이 뭐냐? 샌드위치 판넬. <laughs> 샌드위치 판넬로 지붕을 떡떡떡 놓다. 그래서 가성비는 훌륭했다. 차라리 보여주자. 보여주자. 그 면을 보여주자. 누-, 숨기지 말자. 차라리 칠 점 삼이었어. 어, 오늘 좋은 거 배웠습니다. 오늘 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제, 어, 차라리 노출하는 게 어떠냐는 거죠. 돈 들이지 말고 차라리 보여주자. 근데 이 나무 석가래에 의해서 나쁘지 않다. 이쁘지 않나요? 어, 나무라서 느낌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